바로 이 제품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열매입니다. 제가 머리가 진짜 길잖아요. 드라이기로 말리면은 한 20, 30분은 걸리는 것 같단 말이에요. 이렇게 긴 머리도 한 10분, 15분이면 빨리 말릴 수 있고, 그리고 최근에 진짜 핫한 헤어 드라이기 제품을 갖고 왔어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라이펀 헤어 드라이기 미니라는 제품이고, 아니 이거 진짜 디자인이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요? 제가 친구들이랑 여행을 자주 가는데 여행 다닐 때마다 그 숙소에 비치된 드라이기들은 항상 바람이 진짜 약해요. 드라이 한번 할 때마다 너무 오래 걸리기도 하고 바람이 너무 약해서 아쉬웠던 경험이 진짜 많거든요. 아마 여러분들은 공감을 한 번씩 하실 것 같은데, 이 라이펀 헤어드라이기 같은 경우는 BLDC 모터가 탑재가 돼 있어가지고 19m/s 풍속 8등급으로 젖은 모발도 3분 만에 빠르게 건조가 가능하다고 해요. 진짜 이런 장발이신 분들은 무조건 공감하실 텐데 머리 말리는데 시간을 다 쓰거든요. 한 20, 30분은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으로 머리를 말리면 한 10분에서 15분 정도로 시간이 확 단축이 되더라고요. 온도 조절은 3단계로 되고 바람 조절이 2단계까지 돼가지고 냉온풍 순환 모드 사용하면은 젖은 모발에도 그렇고 두피에도 자극을 최소화시킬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진짜 쓰고 마음에 들었던 게 너무 가볍거든요. 299g으로 사과 하나 정도의 무게라고 해요. 근데 여성분들은 드라이기 막 부피 크고 무게 무거운 거 쓰면은 하루 종일 이렇게 말리고 있으면은 손목 아프고 이렇게 팔도 너무 아프잖아요. 근데 이 드라이기는 무게 자체도 너무 가볍기도 하고 한 손에 완전 쏙 들어오는 크기라서 오래 말려도 팔에 부담 없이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사이즈도 진짜 굉장히 미니거든요. 그래서 여행 갈 때 들고 가도 캐리어 안에서 부피 차지를 크게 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바람 1단계에서 이 온도 전환 버튼을 2개 누르면은 불이 깜빡깜빡 되면서 그게 반려동물 모드라는 거거든요. 반려동물 모드는 회전 속도가 낮고 반려동물의 피부에 자극이 없는 38도랑 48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순환이 되기 때문에 애기들의 피부에 자극 없이 털을 완벽하게 건조할 수 있는 그런 모드라고 합니다. 또 반려동물한테 진짜 좋은 장점이 저주파수 설계로 인해서 고주파에 예민한 우리 반려동물들도 편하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자연의 바람 소리와 닮아있는 그 정도의 주파수로 설계가 되었다고 해요. 저도 견주인데 진짜 강아지랑 산책 갔다 와가지고 발털 말리는 거에 항상 전쟁을 치르거든요. 라이펀 헤어드라이기 쓰면은 진짜 애기가 가만히 있기도 하고 그리고 털도 되게 빨리 말라가지고 진짜 너무 쓰기 좋더라고요. 저처럼 반려동물 있으신 분들은 진짜 이 라이펀 헤어드라이기 미니 진짜 애용할 것 같아요.
제가 드라이기랑 고데기 같은 헤어 스타일링 기기들을 되게 많이 찾아보기도 하고 실제로 사보기도 했는데 이 드라이기는 진짜 디자인이 단연 1위예요. 너무 귀엽고 너무 감각적이잖아요. 그리고 이게 색상도 흰색이긴 한데 이게 매트한 질감이라서 때도 별로 안 탈 것 같고 찾아보니까 핑크 컬러도 있더라고요. 핑크 컬러는 완전 베이비 핑크, 좀 딸기 우유 색상이라서 여자분들의 취향 저격이지 않나. 네, 이렇게 제가 최근에 잘 쓰고 있는 라이펀 헤어드라이기 미니 제품 리뷰를 찍어봤는데 저처럼 어디 놀러가서 바람이 센 그런 드라이기를 챙겨가고 싶다, 반려동물 기르시는 분들은 꼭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